접촉하기만 해도 퍼지는 이상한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 바이러스에 걸리면 즉시 광대로 변하고 목소리를 잃으며 보이지 않는 상자에 갇히게 되죠. 어느 날 잘생긴 남자가 휴대폰을 보며 길을 걷다 광대와 부딪혀 떨어뜨리자 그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여성에게 쏟아부었는데 놀랍게도 두 사람이 접촉하자 남자는 광대로 변해 목소리를 잃고 여자는 정상으로 돌아와 근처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남자는 그녀에게 달려가려 했지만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혔죠. 보이지 않는 벽은 남자를 더욱 화나게 만들었고 계속해서 그것을 두드려보지만 벽은 점점 좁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온갖 방법을 총동원해 탈출하려 하는데 납작하게 눌리기 직전 다행히 근처에서 사다리를 발견했죠. 그는 미친듯이 사다리를 올라 마침내 꼭대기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실수로 그는 바닥에 떨어지고 말았죠. 다행히 몇 번의 도전 끝에 보이지 않는 감옥에서 벗어났지만 이번엔 런닝머신 위를 걷는 듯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튕겨져 가로등에 부딪힌 남자는 다시 달려가다 덩치 큰 남자와 부딪히고 말았죠. 덩치 큰 남자는 화가 나 싸움을 걸려 했고 남자는 자신의 분노 조절 장애 때문에 이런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재빨리 한 걸음 물러나 사과해보지만 화가 난 남자는 그의 멱살을 잡고 마는데 결국 덩치 큰 남자가 광대로 변하고 남자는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이후 남자는 곧장 여성을 찾아가 진심으로 사과했고 그녀는 그를 용서해 주었습니다.